화창한 날씨만큼 여러분들의 가정도 화창하게 개일 수 있는 그런 가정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한 장의 전단지를 읽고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머리카락이 하얀 70, 80대 되어 보이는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이 아버지는 장가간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들 전화에 찍힌 번호가 금세 아버지인 것을 알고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이 전화 목소리에도 나타나는데, 이게 무슨 일이세요? 어디 아프세요? 아니. 근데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아니다, 아니다. 사실은 애비가 널 사랑한다고. 뭐라고요? 내가 널 사랑한다고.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애비가 미안하구나. 미안해. 자식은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몇 시간이 지난 후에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다. 아버지 저에게 저예요. 그래, 잘 있었니? 아버님이 제 남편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전화 받고는 1시간째 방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질 않고 있어요. 웬만하면 전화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에게도 회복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고마워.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돼서. 고맙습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가 돼주셔서. 이제는 표현하십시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라고 하는 전단지 내용입니다. 우리 사회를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귀신 들린 사회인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가복음 9장 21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아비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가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은 사실은 많이 배우지 않았습니까? 또 잘났고 또 멋있고 다들 이렇게 남들 보기엔 보란듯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참된 신앙의 눈으로 보면 한 아비가 귀신 들린 자식을 데리고 온 것처럼 우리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18절에 보니까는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몸이 굳어져 가는데, 이런 우리들의 삶은 아닌지요.
근데 이 아버지도 문제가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도 문제점이 뭘까요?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간질로 고생하는 자식이라고 했고, 누가복음 9장에서는 귀신이 붙잡으면 그랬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마가복음 9장 17절에 벙어리 귀신 들린 제 아들을 데려왔나이다. 이처럼 간질이라고 했고 귀신이라고 했고 벙어리 귀신 들린 자식이라고 해요. 뭐가 뭔지 정확히를 자기 자식의 문제점을 정확히 진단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9장 25절에 말씀하기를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로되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이 아이에게서 나와라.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이 아이의 정확한 진단은 벙어리가 되고 귀먹은 귀신인데 그것도 그냥이 아니고 더러운 귀신에게 사로잡혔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런 문제가 생긴 걸까요? 그것은 그 이유에 대해서 마가복음 9장 19절에 말씀하는데 믿음 없는 세대여 라고 주님이 통탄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는 그렇게 좀 더 자세하게 뭐라고 말씀했는가 하면 누가복음 9장 41절에 보니까 믿음 없는 세대여 라고 해도 더 나가서 패역한 세대라는 말까지 썼어요. 믿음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거를 영어 성경에 봤더니 믿음 없다는 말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라는 말이며 패역한 세대라는 것은 뭐냐? 삶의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삶의 중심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선생은 있지만 스승은 없고, 학생은 많지만 제자들은 없으며, 나이 든 사람은 많은데 어른들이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목사님과 전도사님은 많은데 목자님이 없는 우리 사회. 엄마와 아빠는 많은데 어머니와 아버지가 없는 이 사회. 옛날에는 이쪽에 큰 아버지가 주무시고 저쪽에는 엄마가 주무시면서 그 사이에는 자식들이 같이 잠을 자요. 근데 그 큰 이불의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몰랐어요. 근데 아버지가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돈을 이렇거나 이럭저럭 해서 돈을 벌어왔지만 내일은 일거리가 있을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담배를 뻐끔뻐끔 피우시는 거예요. 저쪽 끝에서는 엄마가 한마디를 거듭니다. 일거리를 찾아봐야 되지 않냐고. 내일 먹을 게 그렇게 마땅치 않다고. 자식들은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등록금도 갖다 내야 되는데 얘기를 못 꺼내는 거예요.
아버지 엄마 얘기를 들으면서 아이들은 웁니다. 조용히 소리내지 않고 웃는 거예요. 또 어느 때는 기쁜 얘기도 하는 거예요. 즐거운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가정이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때의 사람들은 인내심과 사랑이 있었고 그들에게는 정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부부라고 같이 잠잡니까? 같이 안 자잖아요. 남편은 저쪽 방에, 아내는 이쪽 방에, 자식은 저 끝에 방에. 그들에게 친구는 뭘까요? 각자 텔레비며 핸드폰이며 문자며 또 게임이며 컴퓨터예요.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귀신 들린 사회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역기능이 순기능을 해쳐버린 사회가 된 거예요. 집은 많은데 참된 가정이 없는 이 사회가 됐다는 거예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으실지는 몰라도 한 가지는 본받으십시오. 그건 바로 저희 가정인데 다른 게 아니고, 다른 건 뭐 저희 가정이 다 부족해요. 그런데 한 가지는 좋은 게 있는데, 우리 집안에서는 집사람과 제가 대화를 참 많이 해요. 뭔 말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산에 갈 때도 그죠? 도란도란 도란도란. 집에서도 뭐라고 중얼중얼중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귀신이 정리된 가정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한심한 사람이죠. 믿음 없는 사람인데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이 와서 신세 타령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요, 저희 집에 제가 한 번은 점집에 가서 점을 쳤는데 그 점에요, 그 점집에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운명선이나 감정선이나 생명선이나 재물선이 당신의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흩어졌다고. 목사님 얘기합니다. 당신의 손을 다시 나에게 펴보십시오. 손을 편 거예요. 당신에게 당신이 말한 재물선이나 감정선이나 운명선이 당신의 손 안에 있는데 뭘 걱정하십니까? <laughs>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걱정은 뭘까요? 운명선이나 재물선이나 이따위 하찮은 것들이 다 흩어져서 잘 분명하지 못해서 팔자 타령하고 있습니까? 1800년대의 사람, 여러분들 아시죠? 톨스토이라고 하는 사람. 그는 세 가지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게 있었는데, 세 가지가 뭔가 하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가 언제냐? 가장 중요한 때. 과거나 미래가 아니고 현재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굽니까? 친한 사람이고 고마운 사람이 아니고 지금 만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냐? 톨스토이는 말하기를 선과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 가족은 다 여러분들 짐승들도 자기 가족은 사랑합니다. 자기 이거. 예? 여러분들 가정은 뭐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랑을 얘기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예? 아가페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에로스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가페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아가페적인 사랑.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 내 주변에 소외되고 약하고 힘없고 부족한 사람들, 냄새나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이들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톨스토이는 이렇게 가장 중요한 때에 현재라고 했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만나는 사람이라고, 가장 중요한 일은 선을 행하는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것을 가지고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 이 아이가 주님에게 데려왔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19절에 봤더니 그 아이를 내게 데려와라. 이 데려오라라고 하는 말은 무슨 거냐면 말씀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말씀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라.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자신을, 여러분들의 자식들, 아내, 남편, 부모님을 데려왔습니까? 다들 요새는 배운 게 많잖아요. 지식도 있고 내 방법, 내 뜻, 내 생각, 더 나아가서 내 사상, 내 이념 이런 게 다 있는데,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주님 앞에 우리는 엎드리지는 못해요. 순종하지 못한다니까요. 두 번째는 24절에 봤더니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귀신 들린 자식의 아버지가 얘기를 합니다. 내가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 믿음이 있습니까? 요즘 부부지간에도 믿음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 아주 폐역한 세대가 돼버린 거죠. 부모가 돈이 많고 하면 부모가 대접받는 사회, 돈이 없으면 쫓겨나는 사회. <laughs> 귀신 들린 이 사회, 귀신 들린 이 가정들의 모습들.
마지막에 봤더니 25절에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로되 그랬어요. 꾸짖어 가로되. 여러분, 내 삶에 꾸짖을 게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아이를 바라보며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벙어리 되고 귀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곳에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벙어리 되고 귀신 들린 곳은 없습니까? 그곳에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꾸짖어 가로되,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로되. 오늘도 우리는 더러운 귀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있는 돈, 자기가 벌어온 월급을 3분의 1 정도는 엉뚱한 곳에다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차마 내 얘기를 못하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예? 아내가 모르게, 남편이 모르게, 예? 더러운 곳에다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도박에 미쳤고, 성에 가서 미쳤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이 아이처럼 우리는 귀가 먹은 귀신이고 벙어리 된 귀신이고 더러운 귀신이 들린 우리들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요한계시록은 말씀합니다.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실제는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도다. 오늘 우리들은 모든 면에서 나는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들이 곤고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내 스스로가 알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왜? 귀신 들렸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직 오늘 우리들이 찾아가는 곳은 무엇인가 하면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맺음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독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음행하는 것만 찾아가는 것이 귀신 들린 사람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런 사람들의 나타나는 특징이 뭘까요? 아까 말씀했잖아요. 한번 자기네들 한번 건드려봐요. 거품을 뿜고 달겨들어요. 이를 갈며 달겨들어요. 몸이 굳어져 할 만큼 자기네들을 방어하는 사람들의 모습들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건드려봐요, 주변 사람들. 예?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귀가 막혔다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들의 입은 정의 앞에서 다 벙어리가 돼버린 거예요. 예?
한 가지 예화를 두고 마치려고 합니다. 한 번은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 보니까는 그 나이 든 부부가 길거리에 앉아서 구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젊은 애들이 와가지고 가슴 팍 내다 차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지나가다가 얘기를 합니다. 그 젊은 애들이 널 위해서 어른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그 젊은이들이 그 사람에게 옷 슬쩍 보이면서 하는 말이에요. 그 안에 보니까 칼이 들어있는 거예요. 가라는 거지. 그 말의 뜻이 다치기 싫으면 가라. 근데 거기 있는 어떤 사람은 그 젊은이들과 그 대낮에 시급하고 쌈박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주변 사람들이 구경만 하고 사진만 찍지 한 사람도 거들어 주지 않는다는 거라는 거예요. 귀신 들린 이 삶, 더러운 삶, 더 나아가서 벙어리 되고 귀먹은 이 삶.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곳에서부터 회복될 수 있는 참된 신앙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한 1분 동안이라도 가정을 바라보며 내 자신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께 목 놓아 우리는 회개하십시다. 오늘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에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이 물음에 오늘 우리들은 대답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보시옵소서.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환경을 꾸짖어서 우리들로 하여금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곤고한 삶에서부터, 이 사망의 늪에서부터, 더러운 환경에서부터 우리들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오늘 우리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이며 더러운 귀신들이 들린 사람들이 없나이다. 주여, 우리들의 곤고한 이 삶을 불쌍히 보시옵소서. 우리의 눈과 마음과 행동은 유명 메이커에 가 있고 우리들의 삶은 외제차에 가 있고 좋은 집에만 가 있고 좋은 음식에만 가 있지 주변 사람이 하나도 보이질 않나이다. 부모가 보이질 않고 자식이 보이질 않고 어려운 사람이 보이지 않나이다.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나이다. 주여, 우리들이 보이는 것은 오직 쾌락이요 우리가 보이는 것은 아버지 즐거움밖에 없사오니 이 귀신 들린 삶에서부터 정리될 수 있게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늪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닿음으로 인해 이 더러운 삶에서부터 구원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